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유정 전문가입니다. 네, 최근 배터리 업종을 보시면요. 이 전기차 시장만큼이나 ESS, 즉 에너지 저장 장치 관련 뉴스가 점점 더 눈에 띄고 있는데요. 삼성 SDI는 전기차 수요 둔화 속에서도 어떤 전략으로 주가 기회를 잡을 수 있을까 궁금하셨던 분들 많으셨죠. 오늘은 삼성 SDI를 중심으로 ESS 전략과 글로벌 리튬 시장 전망, 그리고 장기적인 배터리 산업 흐름을 함께 살펴보면서 중장기 투자 포인트를 분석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하나하나가 제가 영상을 만들고 이 채널을 계속 운영할 수 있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또 댓글로 응원도 많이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글로벌 시장 상황부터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최근 뉴욕 증시에서는 AI 관련 기술주 급락이 큰 화제였습니다. 특히 브로드컴이 AI 매출 마진이 낮다는 전망을 내놓으면서 투자자들의 실망감을 자극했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하루 만에 5% 이상 폭락했습니다. 엔비디아 역시 오후 들어서 낙폭을 확대했고 주요 반도체 기업들도 4% 안팎으로 하락했는데요. 이런 분위기는 기술주 중심으로 투자 심리를 얼어붙게 만들었고 한국 증시에도 일부 전해지면서 단기 변동성이 커지는 요인이 됐습니다. 특히 연말이라는 이 시점과 맞물리면서 글로벌 공급망과 원자재 가격, 반도체 및 배터리 업종 변동성이 겹치면서 이 투자자들이 더 신중한 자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글로벌 불확실성이 존재하는 상황에서 국내 배터리 기업들은 어떤 대응 전략을 펼치고 있는지 살펴보면요. 최근 하나증권 보고서에 따르면 국내 배터리 셀 기업들은 전기차 라인 수요 둔화로 하락했던 공장 가동률이 점차 회복되는 장기적 개선 사이클의 초입 단계에 들어섰다고 평가했습니다. 삼성 SDI는 스텔란티스와 합작법인에서 발생한 유휴 capa를 활용해 ESS 전환 라인을 이미 가동 중인데요. 이 전략의 핵심은 신규 증설 없이 기존 유휴 생산 능력을 ESS용으로 전환하는 것으로 고정비 부담을 줄이면서 생산 효율을 높이는 구조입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2026년부터는 전체 라인 가동률이 점진적으로 상승할 전망인데요. 즉 전기차 수요 둔화로 인한 단기 부담에도 불구하고 ESS 수요 확대가 주가 측면에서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삼성 SDI의 ESS 전략은 단순히 설비 활용만이 아니라 중장기 성장 구조 변화와 연결돼 있습니다. ESS는요, 전력망 안정, 신재생 에너지 확대, 산업용 그리고 상업용 배터리 시장 성장과 밀접하게 연결돼 있어서 이 안정적인 매출 기반 확보가 가능합니다. 이 점이 전통적인 전기차 배터리 시장과 달리 장기적으로 주가 안정성을 높이는 요인이 되는 거죠. 같은 맥락에서 SK온도 포드와의 합작법인 청산 후 테네시 공장만 운영하면서 나머지 capa를 ESS용으로 전환할 여지를 남겨뒀는데요. 결국 국내 배터리 기업 전반이 유휴 capa를 활용하는 것에서 ESS로 전환하는 전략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단기적 전기차 수요 둔화에도 불구하고 기업별로 중장기적 구조 개선 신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나증권은 특히 삼성 SDI를 1분기 이후 중장기 관점에서 주가 기회가 큰 종목으로 평가했는데요. 이건 안정형 배터리 기업의 가장 유리한 구조임을 보여주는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배터리 원재료, 특히 리튬 시장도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포인트인데요. SNE 리서치에 따르면 글로벌 배터리용 리튬 수요는 2024년 약 108만 톤에서 2035년 약 298만 톤으로 연평균 9.7% 성장이 예상되는데요. 전기차와 ESS 산업 성장과 맞물려서 중장기적 수요 확대가 지속될 전망입니다. 그리고 가격 측면에서도 최근 3개월간 리튬과 코발트 가격이 약 30% 상승하면서 배터리 업종의 원가 구조와 투자 심리에 긍정적인 신호를 주고 있습니다. SNE 리서치는 향후 투기적 수요 급증이나 대규모 공급 차질이 없는 한 2035년까지 톤당 약 11만 3천 위안 수준에서 점진적 우상향 흐름이 가능할 것으로 분석합니다. 즉 리튬 가격 안정화 및 장기적 상승 가능성이 삼성 SDI와 같은 배터리 기업의 수익성 및 투자 매력도를 높이는 요인이 되는 거죠. 네, 정리해보면요. 삼성 SDI 주가를 좌우할 핵심 포인트는 첫 번째, ESS 전환을 통한 유휴 CAPA 활용. 두 번째, 전기차 수요 둔화에도 안정적인 생산 구조 확보. 세 번째, 리튬 가격 회복과 중장기적 수급 균형. 이 세 가지입니다. 특히 2026년 이후 가동률 상승과 ESS 매출 확대가 예상되면서 장기적 주가 기회가 지속될 가능성이 높은데요. 하지만 연말이라는 점을 고려하면 이 글로벌 공급망 변동과 원자재 가격 변동 등으로 단기 주가 변동성은 다소 클 수 있습니다. 그래서 투자자분들은 하루하루 이 시장 흐름을 체크하는 게 중요한데요. 아침마다 제가 주가 변동과 핵심 이슈를 무료 문자 알림 서비스로 받아보실 수 있도록 준비해봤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꼭 해두시고요. 여러분들의 의견도 편하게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